3.10절에 태그 종류에 상관없이 사용하는 글로벌 속성이라고 제가 따로 정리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요. 우리는 지금까지 다양한 태그들을 배우면서 그 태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속성들까지 배워봤었습니다. 예를 들면 A 태그에는 href라는 속성이 있을 수 있고요. img 태그는 src와 alt라는 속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. 그런데 img 태그에서 이렇게 href 속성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이 의미가 있을까요? 또는 반대로 img 태그에서 src와 alt라는 속성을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a 태그에서 전혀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HTML에서 제공하고 있는 몇 개의 속성들은 특정 태그에서만 영향을 발휘하게끔 그렇게 정의가 되어져 있는데, HTML에서는 이런 태그에 종속되어진 속성들 말고 태그의 종류 상관없이 모든 태그들에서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속성들이 있습니다. 그러한 속성들을 글로벌 속성이라고 하는데요. 이 글로벌 속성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태그의 종류에 상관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속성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방금 살펴봤던 것처럼 그 몇몇 개의 태그에서 종속되는 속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속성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책에도 따로 정리를 해놨지만 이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글로벌 속성들은 뭐가 있냐면 대표적으로 클래스와 ID 속성이 있습니다. 이 클래스와 ID 속성은 CSS와 연관이 있는 속성이에요. 클래스 속성에 지정한 값과 ID 속성에 지정한 값을 가지고 우리는 CSS에서 선택자 부분으로 활용을 합니다. 즉, 어떠한 HTML 요소를 선택할 때 클래스 속성의 값과 ID 속성의 값을 적극 활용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 클래스 속성과 ID 속성의 차이가 뭐냐면 p 태그는 그런데 이 클래스 속성과 ID 속성의 차이가 뭐냐면 클래스 속성은 한 페이지에 여러 개의 값이 동시에 와도 되고요. ID 속성의 값은 이렇게 똑같은 값이 하나의 HTML 문서에서 두 개 이상 오면 안 됩니다. 무조건 unique 해야 돼요. 이 부분만 잘 신경을 써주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클래스 속성은 똑같은 값이 여러 개 있어도 되지만 ID 속성은 하나의 HTML 문서에서는 unique 해야 된다 라는 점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까먹지 말고 잘 기억을 해두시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글로벌 속성 중에서 스타일이라는 속성이 있고, 이 스타일 속성은 CSS 코드를 적기 위해서 제공해주는 속성입니다. 그리고 타이틀이라는 속성이 있는데요. 이 타이틀 속성은 이제 어떤 HTML 요소에 추가적인 정보를 tooltip 형태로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속성인데 모든 태그에서 다 사용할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렇게 마우스에 올려보면 타이틀 속성의 값이 이런 식으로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tooltip으로 보여지게 되는 거죠. 그리고 타이틀 속성 말고 또 뭐가 있냐면 hidden이라는 속성이 있는데 hidden의 속성 값을 이렇게 hidden이라고 적어주게 되면 HTML 요소가 화면에 감춰지게 됩니다. 이렇게 속성과 값이 같을 경우에는 이 값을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적기만 해도 이렇게 적은 것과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요. 어쨌든 hidden이라는 속성을 사용하면 화면에 HTML 요소가 감춰진다 라는 거고, 이제 lang이라는 속성도 있는데 이 lang이라는 속성은 여기에 사용되어진 언어의 텍스트가 어떤 언어인지 나타내는 부분이에요. 뭐 영어면 en이라고 하면 되고요. 한국어면 KO라고 하면 되고 이제 프랑스어면 FR이라고 하면 됩니다. 일본어면 JP라고 하면 되고요. 이런 lang이라는 속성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값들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구체적으로 특정 이제 텍스트가 여기에 선언되어져 있는 주 언어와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 이 lang 속성을 별도로 사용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줘도 됩니다. 그러면 좀 더 정확한 정보를 나타내 줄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와 관련된 속성이 있어요. 데이터 다시로 시작하는 건데 이 데이터 다시 다음에는 내가 마음대로 이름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. custom이라고 붙여도 되고요. 테스트라고 붙여도 되고 DD, RR, AA 내 마음대로 붙여도 됩니다. 원래는 HTML에서 속성이라는 개념은 HTML 문법에 정의되어져 있는 것만 사용이 가능했어요. 예를 들어서 타이틀, 스타일, ID, 클래스, lang, character set, name, content, 그 다음에 뭐 HTTP, 커버 이런 모든 속성들은 다 HTML 문법에서 정의되어져 있는 속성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정의되어져 있는 속성만 사용이 가능했었는데 HTML5에서 데이터 다시 다음에 사용자 원하는 속성 이름을 붙일 수 있는 이 데이터 관련된 속성이 추가됨으로써 HTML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지 않는 속성임에도 불구하고 사용자가 임의로 속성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은 우리가 HTML의 유효성 검사를 할 때도 유효성에 위배되지 않으면서 내가 원하는 새로운 속성을 추가하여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데, 그냥 단순하게 HTML, CSS 단에서는 뭐 그렇게 유용하지 않을 수 있지만 자바스크립트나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만든 플러그인 단에서는 이렇게 사용자가 임의로 만들어서 속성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정말 유리하게 작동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나중에 내가 HTML 태그의 속성을 지정을 할 건데 그 속성이 HTML 문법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속성은 아니야 라고 했을 때 데이터 다시로 내가 원하는 속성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잘 기억해 두시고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